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등차 중항에 의해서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파이브는 이 에이 포여야겠죠. 따라서 가에 들어갈 수는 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P가 일이 될 거고, 고 공차를 D라고 했을 때 K가 일부터 오까지 절대값 에이케이를 나타내주면 지금 공차가 일보다 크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에이 쓰리가 에이 파이브가 둘 다 양수라고 한다면 이가 나올 수 없겠죠. 그리고 또 만약에 에이 파이브가 일보다 작았다고 한다면 그러면 역시 이가 나올 수가 없었겠죠. 왜냐면 에이 쓰리는 마이너스 일보다 더 큰 수가 될 거니까. 따라서 에이 포랑 에이 오 두 개만 양수일 거여서 얘는 절대값 그냥 마이너스 에이 원 더하기 마이너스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 더하기 에이 오가 될 거여서 마이너스 A 더하기 삼 디가 되겠네요. 근데 이때 에이 포가 A 더하기 삼 디인데 그게 일이라고 했으니까 A는 일 마이너스 삼 디. 따라서 이 식은 육 디 마이너스 칠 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. 이거는 사 디죠. 그래서 이게 에프디가 될 거고, 그럼 이 주어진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공차는, 공차 D는 십오 디제곱 마이너스 십 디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삼십오 디 플러스 오니까 십오 디제곱 마이너스 사십오 디 플러스 이십오여서 십오 곱하기 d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거니까 최소가 되도록 하는 공차는 이분의 삼이 되겠죠. 즉 Q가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. 그럼 에프피 플러스 이큐는 에프 사니까 이십칠이 되겠습니다. 답은 사 번.